안녕하세요. 맛나경입니다. 벌써 25년도 마지막 달인 12월이 와버렸네요. 식구들과 연말에 속이 더부룩하지 않은 간식 바삭바삭 추억의 라면땅 어떠세요? 시작할게요. 국내산 쌀과 친환경 재료로 만든 먹고 나면 속이 정말 편안한 라면이에요. 마요네즈를 듬뿍 한 면만 발라주세요. 디온리 5.5L 에어프라이어는 대용량이라도 적당한 크기여서 예열 없이도 바싹 튀겨진답니다. 180도 6분 수동 설정합니다. 연말에는 분위기 있게 건강한 간식으로 라면땅 해드세요. 3분 지나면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노릇노릇 익어야 해요. 라면 스프 반 큰술, 유기농 설탕 3분의 1큰술 넣고 적당한 크기로 부셔주세요. 너무 잘게 부시면 식감이 없어져요. 라면 스프가 골고루 섞이게 신나게 흔들어주세요. 와, 다 됐습니다. 바삭바삭 진짜 짱이에요. 먹고 나서 위장도 매우 해피해지고요. 전자파로부터 안전하고 원적외선 기능으로 바싹하게 속까지 익혀주는 디온리 에어프라이어 공구는 아쉽게도 내일까지입니다. 연말에 정말 필요한 가전이니 필요하신 분은 75,000원에 내일까지 구매 가능합니다. 건강한 재료, 건강한 조리 방법으로 행복한 연말 되세요.